네, 안녕하십니까. 명승권TV의 명승권입니다. 자, 오늘은 약을 쉽게 삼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방법 말씀드리기 전에 약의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약의 종류 중에 모양으로, 즉 형태로 봤을 때 보통 제형이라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제와 캡슐이 있죠. 정제 같은 경우는 영어로 태블릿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알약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 정제 같은 경우는 가장 흔한 형태인데 가루나 그 결정성 약을 뭉친 다음에 눌러갖고 둥글넓적한 원판이나 원뿔 모양으로 만든 약제입니다. 오른쪽 위에 보이는 그런 약들이죠. 그 다음에 캡슐이 있습니다. 캡슐은 영어로 CAPSULE, 독어로는 Kapsel이라고 합니다. KAPSEL, Kapsel. 그러니까 이 캡슐이란 거는 말 그대로 캡슐이 작은 용기인데 가루나 액체로 된 약을 작은 용기에 담은 약제죠. 특징은 이 젤라틴으로 만들었습니다. 젤라틴이란 건 뭐냐면 천연 단백질 콜라겐을 뜨거운 물로 처리해서 말랑말랑한 성질을 갖도록 만든 것이죠. 근데 이 캡슐에는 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좀 딱딱한 캡슐이 있고 좀 부드러운 캡슐이 있죠. 딱딱한 캡슐은 경질 캡슐인데요. 원료인 젤라틴 그 성분 중에 글리세린이 30%로 좀 적습니다. 연질 캡슐의 경우에는 글리세린 성분이 50에서 60% 정도로 많죠. 우리가 주로 이제 오메가3 같은 경우는 이제 연질 캡슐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약의 제형, 형태가 다른 이유는 뭐냐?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냥 보통 태블릿 알약으로 만드는 것보다 캡슐을 만들게 되면요. 캡슐로 만들게 되면 약의 불쾌한 맛이나 냄새를 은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운 가루나 과립 형태는 신속하게 흡수될 수 있고 빠른 약효를 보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캡슐에는 색깔을 입혀서 다른 약과 구분하는 데 좀 편리합니다. 나정이란 것도 있죠. 나정은 뭐냐면 냄새나 맛이 심하지 않은 경우 겉에 특별한 코팅을 하지 않은 정제를 얘기하고요. 이에 반해서 특별하게 설탕으로 코팅한 당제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당의정이라고 합니다. 당으로 옷을 입혔다는 거죠. 불쾌한 냄새나 맛을 피할 수 있도록. 자, 근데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거죠. 정제 같은 경우, 즉 알약 같은 경우는 약을 입에다 먹은 다음에 물을 마시고 고개를 뒤로 젖히면 쉽게 먹을 수 있는데, 캡슐은 그렇게 해서 먹어지기도 하는데 그거보다는 더 좋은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이 캡슐약 잘 삼키는 방법은요, 1982년도에 미국 의학협회지 자마, 제가 많이 인용하는 의학저널인데요. 여기에 어떤 의사가 이런 글을 보내왔어요. 그리고 그림도 직접 이제 그려갖고, 그러니까 그냥 보통 캡슐을 먹을 때 입에다 넣고 물을 머금은 후 머리를 뒤로 이렇게 젖히게 되면 이 캡슐 자체가 이 이빨 근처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에 뜨기 때문에 오히려 캡슐을 잘 먹으려면 캡슐을 넣고 물을 머금은 다음에 고개를 젖히게 되면 오히려 캡슐이 뜨기 때문에 목젖 근처까지 더 많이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상태에서 그냥 꿀꺽 삼키기만 하면 바로 식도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캡슐은 정제와 달리 공기가 들어있어 물에 뜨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은 이것입니다. 정제 같은 경우는 약을 먹고 물을 먹은 다음에 뒤로 젖히면 잘 들어가겠지만, 캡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반대로 캡슐을 입안에 놓고 물을 머금은 다음에 고개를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꿀꺽 삼키게 되면 잘 삼켜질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캡슐약 잘 삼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